빠져요, 광어 따.
빠지면.
여기 그죠.
보세요. 미끄러워요.
자, 이제 서해가 본격적으로 광어 다운샷이 시작이 됐어요. 시즌이 여기저기 이제 마리수 소식도 들리고 대광어 소식도 들리니까 오늘 열심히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음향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시작.
자, 여기 여밭입니다. 깡거리 깡거리 여밭.
오늘은 백사장항이죠. 히트.
나이스.
<laughs> 야, 첫 광어가 나오고 있어요. 이 사이즈 괜찮아.
광어 눈 달리 있어요. 야, 잠깐만.
여등 들어가기 전 나오고 여등 넘어서 후에 또 나왔습니다.
거의 폴링 바이트인데 고기가 쏟아지네요. 내 자리는 없고 여기저기 난리가 났네요. 그냥 막 나오네요. 때려줘. 기다려보면 때리겠죠. 광어 입질 까먹겠어요. 영차호 선장님, 환희 선장님인데 예전에 이제 나폴리오 운전하시던 선장님이 배를 새로 건조하셔가지고 백사장항으로 오셨어요. 오늘이 첫 출항일 것 같은데 일단은 첫 포인트부터 지금 광어가 나옵니다. 포인트를 워낙에 뭐 잘 잡으시니까. 나이스. 보셨죠? 광어가 나오죠.
광어죠.
커 보여.
아니야, 리는 중인데 끝에 갔다 올게요.
올라오는데 고기인데?
아따. 낙연이 쌍뜰채, 쌍뜰채. 아, 드랙 너무 많이 풀어놓은 거 아닙니까 이거?
<laughs>
자, 라인.
오!
오, nice, nice, nice. 잠깐만요. 드랙 깨졌네. 잠깐만.
빠져요, 광어 따. 이쪽 안으로.
빠지면 제 고기가 아닌 거죠. <laughs>
아, 왜 그러지, 존나.
광어가 많아요. 흘릴 때마다 막 두세 마리씩 쏟아지고 있어요.
자, 여등 들어갑니다.
여기서 때려야 되는데. 나이스.
와, 히트, 히트.
아,
야, 아, 나이스.
어허.
나이스 나이스.
낙연이 이제 원 꼽으셔야죠.
예?
이제 원 꼽아야죠.
<laughs>
어이, 폴리.
Falling bite. 활성도가 좋네요. 우럭 폴링 바이트. 이거 우럭 받친가?
여기다 우럭이다.
저는 광어요. 광어 주시오.
아, 지금 광어지. 깻잎. 깻잎.
이건 우럭이다. 왜 못 먹니?
마지막 곡입니다. 왔다, 히트, 히트.
얘는 광어다.
내 가야 돼. 어이, 깻잎도 광어네.
아이, 탈광이다.
어이.
탈광.
아, 사진 찍으신다고?
두 마리 빠졌습니다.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가. 물 갈 때 잡아야 되는데 자꾸 빠뜨려.
와라 와라 와라. 왔다.
왔다. 축하드립니다. 광어 놓치는 거 지키면 안 된다.
네. 세 번째 광어예요. 노래미.
못 본 척 하겠어요.
탈광. 탈광.
아무것도 못 본 거예요.
<laughs> 그래도 광어. 시원하게 때려주면 좋은데?
부드럽게 올라갑니다. 바닥 올라갑니다.
우럭이 나오네?
히트!
자, 식사하면서 이동할게요.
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 오후 낚시 시작합니다.
계속 올라가고 있어요. 광어 빼고 다 나옵니다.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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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선히트, 선히트.
버저비터인가? 끝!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
여기, 여기, 여기. 물 나올 거야, 저는.